2026년형 볼보 XC60은 프리미엄 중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기준을 새롭게 세우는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첫인상부터 볼보 특유의 절제된 스칸디나비안 디자인 철학이 강하게 느껴지며 동시에 더욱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졌습니다. 전면부에서는 토르의 망치 형태로 잘 알려진 LED 주간주행등이 한층 날렵해졌고 그릴 디자인은 이전보다 입체감을 강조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차체 비율은 안정적이면서도 역동적으로 다듬어져 도심과 고속도로 어디에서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2026 XC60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볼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명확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매끄럽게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과 정교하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이 눈에 띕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설계 덕분에 주행 중 안정감과 정숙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이는 실제 운전에서 바로 체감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후면부는 볼보 특유의 세로형 테일 램프를 유지하면서도 내부 그래픽을 새롭게 구성해 미래적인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밤에 도로 위를 달릴 때 XC60의 후면을 바라보면 단번에 볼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아이덴티티가 분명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2026년 형 XC60이 왜 프리미엄 SUV로 평가받는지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됩니다. 고급 천연 가죽과 재활용 친환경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되어 시각적인 만족감뿐만 아니라 촉감에서도 뛰어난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모든 버튼과 디스플레이가 손이 닿기 쉬운 위치에 배치되어 있으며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특히 센터에 위치한 대형 터치스크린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해 반응 속도와 사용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2026 볼보 XC60에는 구글 기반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음성인식, 앱 연동이 더욱 직관적으로 작동합니다. 헤이 구글 이라는 간단한 음성 명령만으로 목적지를 설정하거나 차량 기능을 제어할 수 있어 운전 중 시선을 도로에서 떼지 않아도 됩니다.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매우 부드러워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모두 지원하며 무선 충전 패드 역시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런 기술적인 부분은 일상적인 운전 경험을 한층 더 편리하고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좌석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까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가족 단위 이동이나 장시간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특히 볼보가 자랑하는 시트는 허리와 허벅지를 안정적으로 받쳐줘 몇 시간씩 운전해도 몸이 쉽게 지치지 않습니다. 실내 정숙성 또한 크게 개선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외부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차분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 2026 XC60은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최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주력으로 구성되어 환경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충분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은 전기 모드로도 상당한 거리를 주행할 수 있어 도심에서는 거의 전기차처럼 운행이 가능합니다. 가속 시에는 전기 모터와 엔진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주행 감각은 볼보 특유의 안정감이 중심이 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승차감을 높였으며 코너링 시에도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아 운전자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스티어링은 가볍지만 정확해 도심 주행에서는 편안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조향감을 제공합니다. XC60은 스포츠카처럼 공격적인 주행보다는 일상에서 편안하고 안전한 이동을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최적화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볼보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안전 기술입니다. 2026년형 XC60에는 최신 ADAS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충돌 방지 시스템은 보행자, 자전거, 대형 동물까지 인식할 수 있을 정도로 정교해졌으며 차로 유지 보조와 adaptive cruise control은 고속도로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도심 정체 구간에서의 반자율 주행 기능은 출퇴근 시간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볼보는 사고 예방뿐만 아니라 사고 발생 시의 안전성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견고한 차체 구조와 에어백 시스템은 다양한 충돌 상황에서도 탑승자를 최대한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XC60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가족의 안전을 책임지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자리 잡습니다. 실제로 많은 소비자들이 볼보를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 역시 바로 이 안전성에 있습니다. 2026 XC60은 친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재활용 소재의 적극적인 사용과 효율적인 엔진 설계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하며 볼보가 추구하는 지속 가능한 미래 비전을 잘 보여줍니다. 단순히 친환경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실제로 일상에서 체감할 수 있는 연비 개선과 전기 주행의 편리함은 소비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실용성을 충분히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기본 상태에서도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뒷좌석을 폴딩하면 더욱 큰 짐도 무리 없이 실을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여행, 일상적인 쇼핑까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어 XC60은 단순한 프리미엄 SUV를 넘어 다재다능한 패밀리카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합니다. 전반적으로 2026 볼보 XC60은 디자인, 기술, 성능, 안전, 친환경성까지 모든 요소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세련됨을, 과장보다는 진정성을 중시하는 볼보의 철학이 그대로 담겨 있으며 이는 실제 운전 경험에서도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경쟁이 치열한 중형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XC60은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유지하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일상에서의 편안함과 가족의 안전, 그리고 미래를 고려한 친환경적인 선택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SUV를 찾고 있다면 2026 볼보 XC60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최신 기술을 나열한 제품이 아니라 운전자와 탑승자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 파트너로서 존재합니다. 2026년형 XC60은 오늘의 요구와 내일의 가치를 동시에 담아낸 볼보다운 완성형 SUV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